안녕하세요. 이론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은 4월 11일 목요일이고요. 오늘 여러분들께 솔루스 첨단 소재에 대해서 리뷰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래서 솔루스 첨단 소재가 저번 주가 아니라 그저께 상한가를 달성하고 오늘도 주가는 살짝 조정이 나오고는 있긴 하지만 추가적으로 상승이 가능한 자리인지 아니면 공략 또 해봐도 되는 자리인지를 오늘 이론 전문가랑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솔루스 첨단 소재는 기존 두산에서 소재 사업 부분이 인적 분할되어 재상장된 업체라는 것이죠. 그래서 전지박 사업과 첨단 소재 사업 등을 영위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더불어서 최근에 이슈들을 좀 보니까 4월 9일 날 북미 GPU 기업으로부터 AI 가속기용 동박 추가 공급 승인 소식이 있었다는 것인데 어떤 기사인지 우리 좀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우선은 이제 2차 전지 및 반도체용 동박을 만드는 솔루스 첨단 소재가 북미 그래픽 저장 장치로 기업으로부터 인공지능 가속기용 동박의 추가 공급 승인을 받은 것으로 확인이 됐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왜 이게 중요하냐면요. 앞으로 AI 쪽이라든가 이런 데이터 센터와 이런 서버 등이 매출이 또 확대될 전망이라고 해요. 그러면은 전지박 사업부의 수율은 지난해 3분기 70% 수준에서 4분기는 70% 후반까지 개선돼서 앞으로의 수익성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2월 16일 날은 전지박 부분 수익성 개선이 전망된다라는 소식으로 인해 가지고 좀 상승을 보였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솔루스 첨단 소재가 지금 매도를 해야 되느냐, 홀딩을 해도 되느냐, 아니면은 오히려 매수해도 되느냐, 그 부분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투자자분들에게 2024 기대가 되는 2차전지 배터리 총정리 자료집을 새롭게 리뉴얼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100% 무료 자료집입니다. 오늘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하시고 해당 자료집 가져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주가를 보시면은 일단 저는 두 가지의 라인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18,190원과 22,350원 자리입니다. 첫 번째로 저는 18,190원 위에서 조정이 나와주는 거는 오케이라는 것이고요. 이 자리가 기준 라인이에요. 왜냐면은 작년 올해겠죠? 예, 올해 1월 2일 날도, 그러니까 올해 초반에 여기를 윗꼬리 달리면서 내려왔던 자리, 그리고 여기를 돌파 못했던 이 자리이지만 지금 저항대 라인을 돌파하면서 이 자리가 다시 한번 새롭게 지지 라인으로 바뀌었다는 것이고, 그 위에는 22,350원 자리가 보다 저항 라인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아래에서는 이 중간에서는 변동성 나와준 거는 충분히 오케이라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다른 저항대 라인들보다도 이 두 라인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 사이에서는 저항대가 있어요, 없어요? 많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매물량이 적다라는 거예요. 그런 부분들을 보았을 때 솔루스 첨단 소재는 오히려 지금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자리가 있고요. 저는 반대로 공략 오히려 이 자리 위에서 지켜주면은 공략해봐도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면은 지금 솔루스 첨단 소재 주봉을 보시면은 지금 보세요, 여러분들. 밑바닥에서 치고 올라가고 있는 와중에 지금 먹구름을 지금 또 돌파를 하는 모습입니다. 그러면 힘이 굉장히 강해요, 약해요? 굉장히 강하고 2012년도 이후부터 하락세를 보이다가 그리고 이번에 지금 바닥을 다지고 다시 한번 재차 급등하는 모습이고, 저는 어느 자리가 바닥권이었냐면은 지금 이 자리가 우리가 지금 바닥이라는 구간을 볼 수 있다는 것이죠. 9,970원 자리. 보세요, 여러분들. 그 2020년도에도 여기를 뚫어줄 때보다 상승 나와주고 크게 이탈을 하지 않으면서 다시 한번 재차 급등하는 모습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 점들을 보았을 때 솔루스 첨단 소재도 지금 바닥을 지금 다졌고 그리고 23,550원까지도 올라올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최근에 누가 매수를 했나 보기 전에 오늘 아침에 우리가 시가 베팅한 종목이 딱 하나 있습니다. 바로 중앙에너비스라는 종목을 했는데요. 8시 50분 전에 올려드렸습니다. 자, 왜냐면은 최근에 이제 유가 관련주들이 이제 부각을 받고 있지만 워낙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우리가 뭐 계속 홀딩하는 것이 아니라 아침에 빠르게 수익 내서 치고 빠지는 전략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시가가 2.14%, 고가가 15% 이상 급등이 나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들이 좀 본업이 있으셔서 우리 직장인 분들을 위해서 좀 빠르게 수익을 낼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좀 직장이 있으신 분들 아침에 빠르게 수익 내서 본업에 집중하고 싶으신 분들은 참여하는 방법은 어렵지가 않습니다. 제 개인 번호 010-2287-9845로 참여라고만 문자 남겨주신 분들은 이렇게 여러분들이 좀 빠르게 치고 빠질 수 있는 시가 베팅 무료방 들어오실 수 있게끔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없이 남겨주시고, 우리가 그저께는 HB테크놀로지 성공했고요. 그리고 월요일 같은 경우에는 JNTC와 대원전선 두 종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어저께는 휴장했기 때문에 안 했고 오늘까지 지금 월, 화, 목 모두 다 성공으로 마감이 되었죠. 내일도 할 겁니다. 내일도 시가 베팅을 할 거기 때문에 좀 더 강한 종목이 어떤 종목들이 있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제 개인 번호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매매 동향을 보시면요. 오늘 외국인 쪽에서 받아먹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지금 기관과 외국인이 투신이 가장 큰 총 순매수량을 들고 있고, 두 번째로는 기관, 세 번째로는 외국인 쪽에서 총 순매수량을 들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앞으로의 주가 흐름은 저는 마이너스보다는 그죠? 오히려 긍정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다는 것이죠.
이해되셨죠? 자, 좀 더 디테일한 투자 보고서 역시 제가 그 채널에다가 모두 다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좀 더 투자 전망에 대한 좀 더 디테일한 브리핑 자료가 필요하신 분들은 그 레포트를 참고하시고요. 자, 지금부터 주식으로 대박 날 수 있는 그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올해 최소 2배 이상 10배 이상 올라갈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니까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나라 주식이 아닌 기업은 무엇일까요? 1번 삼성전자, 2번 에코프로, 3번 테슬라, 4번 포스코홀딩스. 답을 아시는 분들은 제 개인 번호 010-2287-9845로 숫자를 적어서 문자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을 맞추신 분들께는 어떤 선물을 드리냐면요. AI 검색기도 받아가실 수 있고요. 또는 2024년 템버거 전략집, 세 번째는 2024년 10배 유망 종목 탑10을 드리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시가배팅 청기누설 필수 전략집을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선물을 모두 다 드리고 있으니까요. 퀴즈에 대한 정답을 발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디로 발송을 하느냐, 제 개인 번호 010-2287-9845로 정답을 맞추신 분들께 이러한 대박 선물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선물은요. 바로 올해 2024년 템버거 전략집만 따로 제가 또 발송해 드리고 있습니다. 작년에는 에코프로가 10배 이상 급등을 하면서 10루타를 쳤으면 과연 올해는 어떤 테마에서 어떤 종목이 10배 이상 올라갈 수 있는지 관련된 템버거 전략집을 제가 직접 만들었으니까요. 제 개인 번호로 010-2287-9845로 템버거라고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는 이러한 전략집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너무 많은 시간을 주식에 허비하고 있습니다. 주식 투자의 성패는 결국 주식을 알고 하는 것과 재테크답게 하는지에 달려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정말 정보다운 정보, 그리고 실시간으로 흐름과 그리고 여러분들께 확실한 종목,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데일리 리포트와 이론 전문가의 픽, 그리고 주식 지침서 등 다양한 자료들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현재 이론재테크 주식투자방은 무료 텔레그램을 운영하고 있고요. 매일 3개 이상의 무료 종목 추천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시간 시황과 선별된 주요 뉴스, 기사들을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장마감 이후에는 특징주 배경 정리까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텔레그램 무료 입장 방법은 어렵지가 않습니다. 제 개인 번호 오픈했죠. 010-2287-9845로 문자로 무료라고 남겨주신 분들은 현재 비공개로 운영되고 있는 텔레그램 채널을 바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문자 남긴다 하셔가지고 돈 드는 거 아니니까 부담 없이 편안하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